향수하의 백련화와 수림에 대한 중송 부분입니다. 이 시에 보현보살이 그 뜻을 거듭 펴시려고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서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을 설해 말씀하사되 수림의 보장음이라. 기지평탄 극청정하니 그 땅은 평탄하고 지극히 청정하니 진금마니 공음식이요 진금과 마니로서 함께 음식했고 제수항열 음기중하니 온갖 나무들이 항열 줄로 늘어서서 그 가운데 그늘을 드리웠으니 용간 <clears throat> 수조 솟은 줄기 드리운 가지 최야군이로다. <clears throat> 모인 것이, 이건 이제 모으다 한 뜻이 최자입니다. 발췌하다고. 모인 것이 구름과 같더라. 지조묘보 소장음에 가지와 줄기 아름다운 보석으로 장엄한 바에 화렴성윤 광사조든 꽃빛이 바퀴를 이루어서 사방을 빛으로 비추니 마니위가 여운포하야 마니로서 과일이 돼서 그 <clears throat> 구름처럼 펼쳐져서 보사시방 상현도로다. 시방 세계 사람들로 하여금 항상 환하게 보게 하더라. 마니 포지 개충만이어든 마니가 땅에 펼쳐져서 가득하거든 중화보말 공장엄하고 온갖 꽃과 보석 가루로서 함께 장엄하고 부의 마니로 자궁전하야 다시 마니 보석으로서 궁전을 지어서 실현 중생 제 영상이로다. 다 중생의 온갖 영상들을 다 나타내고 있더라. 제불 영상 마니왕을 모든 부처님의 영상이 <clears throat> 스며있는 영상이 있는 마니왕을 보산기지 미부주하니 그 땅에 두루두루 흩어서 두루하지 아니함이 없으니 여시 혁혁 변시방하야 이와 같이 혁혁하고 환하게 빛나고 빛나서 시방에 두루해서 일일 진중 함경부기로다. 낱낱 먼지 속에서 다 부처님을 친견하게 되더라.
묘보장엄 선 분포하고 아름다운 장엄으로 잘 분포하고 진주 등망 상간착이어던 진주 등 그물로 진주 등 그물로 서로서로 사이에 어울려 있거든. 처처 시류 만일륜하야 곳곳에 다 만일륜이 있어서 일일이 개현 불신통이로다 낱낱이 다 부처님의 신통을 나타냈더라. 중보장엄 광대공하고 온갖 보배로 된 장엄 큰 광명을 놓고 그 광명 가운데서 모든 화신 부처님을 변화한 부처님을 널리 나타내니 일일주행 미불변하사 낱낱이 두루두루 <clears throat> 행하여 두루하지 아니함이 없어. 실이 십력 광계인이로다. 다 십력으로 부처님 힘. 십력은 이제 부처님을 뜻하기도 하고 부처님이 가지신 힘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십력으로서 널리 개현하더라. 그 다음에 이제 백련화에 대한 <clears throat> 찬탄입니다. 많이 묘보 분타리가 많이 아름다운 보수로 된 분타리화가 일체 수중에서 함 변만하되 일체 물 가운데서 다 변만하되 기화 종종 각부동하여 그 꽃은 가지가지로 각각 같지 아니해서 실현광명 무진헐 이로다. 다 광명을 나타내서 다함이 없더라. 흘자, 다할 흘자입니다. 다함이 없더라. 삼세 소유 제장엄이 삼세에 있는 모든 장엄들이 만이 과중에 개현현하되 만이의 열매 속에 다 나타나 보이되 체성무생 불가치니 그러나 그 체성은 생김도 없고 멸함도 없어서 가히 취할 수 없으니 차시열의 자제력이로다. 이것은 여래의 자제한 힘이다. 이것은 모든 존재가 다 그렇습니다. 이건 뭐 여래의 자제력이라 진리가 그렇게 되어 있다. 진리의 됨됨이가 본래로 그렇게 되어 있다. 이것은 우리 육신도 사실은 다 이렇게 나타나 있지만은 그 체성은 무생 불가치야. 사실은 취할 수가 없죠. 있는 듯 하지만은 이게 전부 갖가지 사대로 화합하고 오온으로 화합해서 있는 듯이 보이지만 그건 취할 수가 없고, 일체 사물도 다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부처도 그렇고 보살도 그렇고 모든 존재의 원리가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세소유 제장음이 삼세에 있는 모든 장엄, 눈앞에 펼쳐져 있는 모든 것들이 만의과중 개현행이라고 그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어요. 만의과중에서 다 나타나 있지만은 그 체성은 무생이야. 그래서 취할 수가 없어. 생긴 게 없어.
이것은 다 원리가, 존재 원리가 그렇게 돼 있다. 여시열의 자재를 이렇게 해야 되죠. 무슨 뭐 부처님이 그렇게 되도록 어떤 힘을 쓰고 노력을 기울인 것이 아니라 이것은 여래의 자재한 힘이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야기했지만은 그렇게 앞에 설명한 대로 그렇게 받아들여야 될 겁니다. 사지일체 장엄 중에 이 땅 모든 장엄 가운데 실현여래 광대신호대 다 여래의 광대한 몸을 나타내되 이 땅에서 휘역불래 역불거야. 그 또한 여래도 또한 오지도 아니하고 또한 가지도 아니해. 불석원력계 영견유다. 부처님의 옛날 원력으로서 또 원이 또 나왔죠. 옛날 원력으로서 이렇게 다 보게 하더라. 하여금 보게 하더라. 이거는 이제 앞에서 이제 과중에서 삼세 소유 모든 장엄을 이야기했고, 여기서는 일체 장엄 중에 여래의 광대신도 역시 이제 불래 불거 <clears throat> 무어물의 역부주 그런 말 있죠. 감도 없고 온도 없고 또한 머물도 없다. 저선 또한 온도 없고 또한 감도 없더라. 그럴 수 있다. 부처님의 광대한 몸, 장엄 가운데 나타난 그 몸. 부처님의 광대한 몸을 말하고 있지만은 그 말 속에는 모든 존재가 공이 그 원리에, 존재 원리에서 벗어나 있지 않습니다. 전부 똑같아요. 우리 육신도 그렇고 우리의 삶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일체 사물은 저 삼천초목 삼라만상이 모두가 그 원리 속에 있는 거죠. 그걸 이제 중도적 원리다. 그걸 하나의 이름으로 명명해 보면 그건 이제 중도 원리다. 그런 표현을 합니다. 면밀히 따져보면은 그 원리 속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게 이제 있으면서 또 한편 없고 없으면서 또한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불석 원력 개연견이라 부처님의 옛날 원력으로 다 하게 보게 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지일체 미진 중에 이 땅의 난난 미진 가운데 일체 불자 수행도 하여 일체 불자가 도를 수행했어요. 각견 속이 <clears throat> 강내차리 각각 그 기록한 바 당내찰이 수기일학의 실청정이로다. 그 의락 뜻에 좋아하는 바를 따라가지고서 다 청정함을 보더라. 각견 각각 본다.
그 다음에 총결 장엄이라, 장엄을 이제 총결, <clears throat> 모두 이제 한꺼번에 결론을 맺는다는 뜻인데, 공덕소성이라, 공덕으로 이루어진 바다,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시에 보현보살이 부고 대중은 하사대 모든 불자야 제불 세존의 세계해 장엄이 불가사이니, 왜 그런고? 모든 불자야 차 화장 장엄 세계해의, 차 화장 장엄 세계해의 일체 경계가 우리의 모든 생활 환경입니다. 우리가 사는 집, 타고 다니는 차, 입고 있는 옷, 신, 뭐 먹는 음식, 모든 경계가 일일계의 세계해 미진수 청정 공덕지 소장음이다 그랬어요. 이 모든 우리의 생활 환경, 우리가 처해 있는 것, 우리 몸뚱에서부터 마음까지, 그 마음의 작용, 몸의 작용, 우리가 <clears throat> 일체 생활을 영위하는 그런 경계들, 이런 것은 뭐라고? 세계의 미진수 청정공덕의 장엄이다. 그렇습니다. 청정공덕의 장엄일지니라. 이건 <clears throat> 정말 우리가 사는 이 세계는, 그리고 이 삶은 완벽한 화장세계고 완전한 그 행복의 세계다. 그리고 본래로 부처임을 확인한 그런 것을 여기서 이제 나타내고 있는데, 모두가 사실은 여기에 공덕으로 봐야 되는 거죠. 공덕으로 보는 그런 안목이 필요합니다. 전부가 공덕이다. 무슨 내 힘이겠는가? 세계의 미진수 청정공덕으로 이 세상이 장엄됐다. 정말 우리가 사는 환경은 혼자 어떻게 그런 환경을 만들겠어요? 저 산, 저 <clears throat> 흘러가는 구름, 저 하늘, 저 태양, 저 달. 뭐 한 가지인들 내가 어떻게 만들 수 있겠어요? 전부 세계의 미진수 청정공덕으로서 장엄된 바다. 거기에 우리는 그저 공짜로, 정말 공짜로 얹혀서 사는 거죠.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정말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 넘쳐나는 행복, 이미 넘쳐나는 행복 속에 있음을 자각해야 되겠죠.
중송이라. 이시에 보현보살이 그 뜻을 거듭하려고 성불 실력하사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서 관찰시방하고 게송을 설해 말씀하사대 과의 장과 용의 수성 그랬습니다. 과, 결과의 장엄, 그리고 그 작용의 수성함, 이걸 말하는 거죠. 사찰해중 일체처가 이 화장차례 가운데 모든 곳, 모든 처소가 시리중보위엄시라 모두 온갖 보석으로서 전부 장엄됐다. 발염 등공 약 포야움하니 빛을 발해서 저 하늘에까지 치솟아, 등공 하늘에까지 치솟아서 그 구름처럼 펼쳐졌으니 광명 통철 상미부로다. 광명이 통철하여 환 꿰뚫어 비춰서 항상 가득히 덮고 있더라. 마니토운 무유진하니 마니가 구름을 토해서 다함이 없으니 시방불영이 어중현이라. 부처님의 그림자, 시방에 있는 부처님의 그림자가 그 가운데 나타나더라. 신통변화 <clears throat> 미잠정하시니 신통변화가 잠깐도 머물지 않으시니 일체보살 함내집이로다. 일체보살이 다 와서 모이더라. 일체마니가 연부름하니 부처님의 음성을 연설하시니 기염미묘 부사이라. 그 소리는 미묘하여 불가사의하더라. 비로자나 석소행을 비로자나의 옛날 행한 바를 어차본에 항문견이로다. 이 보석, 중보라고 했었죠. 첫째 줄 끝에 온갖 법의 <clears throat> 안에서 항상 듣게 하고 보게 하더라. 청정광명이 <clears throat> 변조존이 청정광명 변조존 하면 부처님을 비로자나 부처님을 이제 이렇게 수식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청정한 광명, 변조존, 그 광명이 온데 다 비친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광명변조 그러죠. 법신불, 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은 이제 다른 말로 하면 광명변조다. 여기 있네. 청정광명변조존. 아주 일곱자로서 구체적으로 잘 표현했습니다. 이게 비로자나 부처님이 장엄구중의 개영연호대 장엄구 가운데 그 청정광명변조존 비로자나 부처님이 장엄구 속에서 다 나타내. 그림자처럼 나타나. 아니 그 장엄구가 그대로 청정 광명변조존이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개성변시 광장설, 시냇물 소리는 그대로 부처님의 광장설법인데, 산색기비 청정신가, 산색인데 저 산하대기가 어찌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 아닐소냐? 그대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다 이거예요. 저 산천초목이. 그렇게 이제 <clears throat> 여기는 그림자 속에 나타나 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변화분신 중요하야, 변화분신 중이 위하야 변화된 분신 대중들이 에워싸서 일체 차례 항 주변이로다 일체 차례 다 두루두루 했더라. 소유화불 개요한 하시니 있는 바 변화한 부처님이 다 환과 같으시니 영상과 같고 환영과 같다. 일체 존재가 다 그렇죠. 뭐 우리가 이렇게 버젓이 살아있다고는 하지만은 어떤 시각에서 보면은 환영이에요. 환영이 움직이는 거예요. 구기대처 불가득이로다. 그 온 곳을 구해야 가히 얻지를 못하겠더라. 도대체 그 근본이 무엇인지, 근본이 무엇인지 얻을 곳이 없더라. 공이죠, 뭐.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홀로그램. 어디서 광명을 이렇게 빛을 비추면 그건 이제 무슨 전자로서 어떤 빛의 조작인데, 사람이 거기서 뭐 생활하는 거, 무슨 싸움하고 하는 거 다 거기에 나타나죠. 그리고 또 사람이 지나가면, 관광객이 지나가면 그 관광객 그 사람이 거기에 저쪽에서 비치고 있어. 거기서 내가 뭐 이렇게 손을 움직이면 그대로 손이 앞에서 이렇게 움직여. 그러면 그게 이제 실제 하는가 싶어서 내가 손을 뻗어서 그걸 만져봐. 만져보면 구기래처 불가득이야. 그 온 곳을 구해봐야 가히 얻을 수가 없더라. 손에 안 잡혀요. 홀로그램의 어떤 그 기술적인 문제니까. 그게 우리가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기술을 통해서 그런 걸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실제 한다고 믿고 있는 모든 존재들도 그렇게 존재한다. 이겁니다. 그렇게 존재한다. 영상으로, 환영으로 그렇게 존재한다. 여기 소유화불 개여환 그러잖아. 있는 바 화불이 다 환 것 같다. 그래서 구기대처 불가득이라. 그 온 곳을 구해도 얻을 수 없더라. 이불경계 위실력으로, 부처님 경계 위실력으로 일체 찰중 여시행이로다. 일체 세계 가운데서 이와 같이 나타난다. 근데 일체 <clears throat> 이불경계, 부처님 경계 위실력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말들이 무수히 나오는데, 이건 어떤 특정 부처님이나 특정인의 능력과 조작에 의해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부처님은 원리 자체고 진리 그 자체라. 뭐 여래라고 했을 때는 뭐 말할 거 없지만은 부처라 하더라도 그 원리 자체를 부처라고 한다. 부처의 경계라고 한다. 존재 원리가 부처다 이거죠. 대승불교에서는 의뢰의 그렇게 봅니다. 우리는 그 역사적인 부처님 또는 뭐 인격시 하는 성인으로서의 부처님이라고 하는 그런 관념이 머릿속에 꽉 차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원리로서 진리 자체로서의 부처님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얼른 머리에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대승경전, 특히 화엄경 같은 데는 이런 걸 보더라도 하나의 원리로서 뭐 존재의 그 이치가 그렇게 돼 있다 하는 그런 뜻으로 이해해야 되죠. 여래자재 신통사가 여래의 자재한 신통사가 실변 시방 제국토 하시니 시방 제국토에 다 두루 했으니, 뭐 현재 있는 모습을 두고 하는 소리지 무슨 부처님 여래가 아주 자유자재한 신통사를 무슨 그래서 마술사처럼 무슨 뭐 마술을 부려가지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은 한 번도 없습니다. 있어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고, 모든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현상 그대로를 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항상 화엄경은 내가 그런 이야기 여러 번 드리지만은 실제 본래 펼쳐져 있는 그 모습을 가지고 화엄경의 안목으로 보는 것입니다. 2차 차례를 장엄하여 이와 같은 차례 세계를 청정하게 장엄해서 일체계의 보중해누가 일체가 다 보배 가운데서 나타난다. 통째로 보배죠. 뭐 어디 <clears throat> 다른 어떤 보석 덩어리가 따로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대인명과라, 원인에 대해서 결과를 밝힌다 이 뜻입니다. 두 번째 제목. 시방소유 재변하여 시방에 있는 모든 변하여 일체계여 경중상하니 일체가 다 경중상과 같다. 그림 거울 속에 나타나는 그림자와 같다. 참 이런 말 뭐 계속 두 구절에 어떤 그 불교적 관점, 또 그 뭐 좀 이렇게 일반적인 표현을 하자면 연기적인 그런 그 원리에 의해서 모든 실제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그렇게 봐야 한다 하는 이런 내용이죠. 시방소유 재변화, 시방에 있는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것들, 일체계의 경중상에 전부 거울 가운데 나타난 그림자, 거울에 비친 그림자와 같은 것이다.
그야말로 홀로그램에 나타난 그런 현상과 같은 거죠. 단여래 석소행하여 다만 여래의 옛날에 행한 바를 말미암아서 신통원력 이출생이로다. 신통원력으로 이렇게 출생했다. 우리들이 전부 어떤 원리에 의해서, 존재 원리에 의해서 돌고 돌면서 이렇게 나타나. 그게 신통원력 이출생이야. 또 표현을 여래석소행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긴 했어요. 여래의 옛날 행한 바를 말미암아서 그 신통원력으로 이렇게 출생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은 모든 존재 이런 것들이 흘러가고 돌아가고 있는 그런 현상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무슨 여래라는 이름으로 그걸 갖다가 써먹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자체가 여래의 원력이죠. 표현이. 야규능수 보현행하여 만약 어떤 이가 능히 보현행을 닦아서 입어 보살 승지해하면 보살의 수승한 지혜의 바다에 들어가게 된다면은 능어 일체 미진 중에 능히 일체 미진 가운데서 보현기신 정중차리로다. 널리 그 몸과 그리고 청정한 온갖 세계를 다 나타내게 된다. 이게 뭐죠? 일체 미진 중에서 그랬습니다. 능어 일체 미진 중에서 그 몸과 온 세계, 청정한 중차를 온갖 세계를 널리 나타낸다. 우리가 흔히 일미진중 함시방 그런 말을 하죠. 이거는 사실은 모든 존재가 아무리 작은 어떤 소립자라 하더라도 원자라 하더라도 그 속에 또 어마어마한 세계가 사실은 있고, 무슨 그 어떤 그 법계 연기의 관계적인 그런 그 입장에서뿐만이 아니고 그 자체 속에 사실 무궁무진한 그런 세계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도 같습니다. 불가사의 <clears throat> 억대급에 불가사의한 큰 급에 신건열애 제열애 일체 일체 제열애를 신건했을 때 여기일체지 소행을 그 일체 모든 행한 바를 말하자면 일체 제열애를 친건했는데 무수한 세월 동안에 일체 여래를 친건했는데 그 일체 여래가 행한 바, 그것을 뭐라고? 일찰나중 실능현이라다. 그래서 한 찰나, 저기 앞에서는 공간적으로, 여기서는 시간적으로 일찰나 중에 그 불가사의한 억대급이 뭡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념즉시 무량겁. 저 앞에는 일미진중 함시방이라면은 이것은 이제 일찰나중 한순간 일념즉시 무량겁. 이런 것이 이제 이런 글을 참 의상스님이 훌륭하고 뛰어난 분인 것이 이런 내용들을 그렇게 한 구절로 딱 정리를 해버렸어요. 뜻은 똑같습니다. 일미진중 함시방이라는 내용, 그리고 일념즉시 무량겁, 한순간이 무량한 세월이라고 하는 것, 한 먼지 속에 시방세계가 그 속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것. 이건 뭐 요즘 뭐 물리학 가지고 설명하면은 아주 간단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뭐 모두가 관계 속에 이루어져 있지 관계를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도 요즘 물리학에서 실험으로 그게 다 증명된 바입니다. 실제 하는 것은 아무리 분석하고 분석해봐도 분석하는 능력이 부족해서 그걸 분석해내지 못하지 전부 분석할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뭔 말인가 하니 아무리 작은 뭐 요즘 뭐 퀴크라고 하는 말 뭐 이런 거 가지고 <clears throat> 작은 옛날에 원자에서부터 여러 번 쪼개 들어간 거죠. 쪼개 들어가서 요즘 뭐 퀴크라고 하는 그런 용어를 쓰는데 그 속에서도 아직 그것을 분리해내지 못해서 그렇지 분리하도록 다른 여러 개의 어떤 입자가 거기에 이제 같이 있다는 거예요. 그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이 아무리 작은 어떤 먼지라 하더라도 혼자 독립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독립된 어떤 실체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지. 관계 속에 있다. 이것하고 저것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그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 요즘 아주 물리학에서 상당히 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거죠. 도대체 이게 그 어떤 존재든지 그 존재의 실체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냐? 같이 있으니까. 이게 하나만 독립되어 있다면 그거 연구하면 되겠는데 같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분리되어 가지고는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지. 하나로만은 존재할 수 없도록 모든 게 그래야 되겠다. 아무리 나눠보고 또 나눠보고 또 나눠보고 또 나눠보고 아무리 나눠봐도 또 거기도 역시 같이 어울려져 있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이제 화엄경의 뭐 일미진중 함시방이라든지 일념즉시 무량겁이라든지 이런 말들이 너무나도 오늘날 발달된 물리학의 원리에 맞는 그 이치라고 해서 아주 뭐 불교를 상당히 호감을 가지고 연구하는 학자들이 참 많습니다. 제불국토 여허공하야 제불의 국토는 허공 같아서 무등무생 무유상연을 무등무생 같음도 없고 생함도 없고 상도 없다. 무등무생 무유상연을 제불국토가 여허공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위리중생 보엄령하사 중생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널리 엄령해서 본원력고로 주기 중이로다. 본원력, 본래의 원력 때문에 그 가운데 머문다. 그래, 이렇게 눈앞에 펼쳐져서 존재하는 것은 전부가 사실은 하나의 생명력, 원력, 희망감, 기대감, 그 어떤 그 생명력 때문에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겁니다. 공부가 좀 더 깊이 되면은 보다 더 다른 차원의 해석이 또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겠죠.